네, 네이비가 31. 바꿔드릴게요. 관악구
Good shot!
나이스요. 형님, 왜 반대편 걸 보고 가세요?
어? 아유, 지금 운영 누가 하고 있나? 내가 해야 돼.
쉬어, 쉬어.
아니, 저희가 하겠습니다.
내가 해야 돼. 똥 싸고 가지고. 뛰어, 뛰어, 뛰어! Nice! Good shot, good shot! Good 뛰고, good 뛰고. 오. 리바, 리바, 박스, 박스! Nice 컷.
응? 살짝.
오케이, 오케이. 하하, good shot.
어휴.
그렇지. Nice. 오케이. Good, good.
응?
어우, 축구 잘 들어갔다. Nice cut, nice cut.
Nice, nice. 동점.
그렇지. Nice.
아우, 짧다.
아, 이제 규민이 형이 약발 다 됐다.
<laughs>
안 돼! 아,
와, 진짜 잘 들어가시네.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이제 골밑 한다. <laughs>
오케이. Nice, 인규. 길다. Nice, nice 리바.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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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와.
메이드. Nice. 세찬이 형 있는 힘 겠는데. 어우, 잘 진짜 파고 들어가기 힘들어. 동작이. Nice. Nice 이성형. 아이고. Wow. Wow. 샷. Nice, nice.
아, 까비. 파울 맞.
오케이, nice 리바. Good, good. 오케이. Nice 인규.
아, 인규 거 못 찍었다, 씨. <laughs> 아, 씨.
아, 게임도 카메라로 보셔야 돼요, 형.
아, 그래?
<laughs> 그래야 안 놓치지. Nice! 뛰어, 뛰어, 뛰어! Nice! 에이! 백코트, 백코트! Nice 리바! 과연?
오!
Good shot, good shot! 몇 대 몇이야?
45대 47이요.
2점 차.
지고 있어, 우리가?
이기고 있어요.
어유.
오, nice! Nice!
경기 줘야지. 쏠 때 쏴줘야지.
아, 이렇다 그래. 이제 끝나네. Nice, nice!
이야.
발 조심, 발 조심.
파울, 파울. 오.
좋았다. Nice 파울, nice 파울.
내비 파울 4개! <laughs> 아니, 아니. 파울 그만하라고. <laughs>
오! Good shot!
왜?
발꼬락.
비라 교체해줘?
교체.
교체? 한번 교체.
네.
잠시.
일단 시간 멈춰놨습니다.
응.
응, 내가 할게.
쉬어, 쉬어.
시작할게, 시작.
1분, 1분.
뭐야? 1분!
뭐야? 3점, 3점, 3점. <laughs> 아우! 3점 쏘라니까요. 아. 왜 3점 쏘야 돼? 골밑 안 들어가니까. <laughs> 2점 차?
네.
맞아. 막공, 막공.
5초!
5초.